패션의 완성은
캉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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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캉골.
캉골이다.
이거는 약간 면재질의 지갑인데 약간 를 찍어주면 되거든. 로고가 좀 튀어나와 있네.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보면은 이것도 천재질인데 블랙 라인이 들어가서 사이드가 굉장히 눈에 확 띄는, 이제 주머니에서 꺼냈을 때. 근데 남색, 이게 지금 카메라 잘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남색이랑 블랙이 들어간 건데 나는 솔직히 이런 걸 좋아하지. 좀 튀는 거. 베이지랑 블랙이 들어간 거 있지. 이런 게 그냥 좀 뭐라고 해야 될까? 굉장히 그런 빈티지스러운 그런 느낌인데 가죽이야. 가죽인데 굉장히 질감이 좋아. 질감이 좋고 뒤에 로고랑 이니셜 로고와 앞에는 캥거루가 있는데 이게 열 때는 힘을 줘서 이렇게 열어줘야 된다라는 거. 이게 지금 매장에는 세 가지가 있어. 이거는 거의 이거 로고가 좀 그리고 신상은 아직 안 나온 것 같은데 흰색 이런 건 상관없지. 네, 뭐 이렇게 들고 다닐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걸 걸어서 이렇게 잡고 다닐 수도 있고. 마찬가지로 로고가 나와 있고, 그리고 그러니까 안과 바깥쪽 이게 전부 다 포켓이 많다라는 게 굉장히 특징이지. 근데 지금 신상 나오는 게 디자인이 굉장히 이쁜데 이건 좀 헐렁거리는데 이건 굉장히 딱딱해. 이거는 굉장히 딱딱해서 이게 약간 이게 굉장히 이뻐. 이건 여성용이다, 여성용. 이거 여자 거죠? 남녀 공용이에요? 귀엽다. 굉장히 들었을 때 굉장히 둥글둥글한 느낌이 나거든. 굉장히 귀엽고. 약간 이거 인싸템 등급에 올라갈 만한 느낌이 굉장히. 이게 약간 두 줄이 요새 유행하는 게 두 줄이 들어간 거야. 캉골 삭스는 굉장히 그래도 사람들 많이 좀 좋아하는 편인 것 같아. 지금 이런 좀 아기자기한 아이템들이 굉장히 인기가 많은데, 이거는 보면은 남색 레드, 남색 레드. 지금 내가 갖고 싶은 건 이런 거야. 그린 아이템이 굉장히 귀여운 것 같아 이게. 그래서 줄무늬들이 굉장히 인기가 많고, 이 밑에는 회색이나 뭐 그냥 기본 컬러들인데 이런 컬러들이 굉장히 마음에 드는 것 같아.